1930년 3월 2일 송현동 52번지 청년회관에서 시작된 송현교회가 오늘로 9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소속으로 시작된 송현교회는 세 번의 교단을 옮기는 어려움 속에서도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교회를 건축, 확장하였으며 지역을 살리고 섬기는 일에 앞장서 왔습니다. 지역과 교단을 대표하는 송현교회로 성장한 것은 모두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우리 송현교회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새로운 비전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부흥을 향하여 더욱 달려갈 것입니다. 체계적 양육 프로그램을 통해 평신도 지도자를 양성하여 개인과 교회의 부흥을 이룰 것이며 성장을 넘어 성숙으로 나아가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전파할 것입니다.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지역기관과 협력하여 지역을 살리는 귀한 사명을 감당할 것입니다. 열방을 향하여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우리 송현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100명의 비전 선교사를 파송하였습니다. 150명의 비전 선교사 파송을 준비하며 세계 곳곳에 하나님의 교회를 설립하는 사명을 감당할 것입니다. 또한 해외 교육기관을 설립하여 기독교 가치관을 가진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미래를 향하여 꿈나무 세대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체계적인 신앙교육을 통해 기독교 세계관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입니다. 꿈나무 세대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송현교회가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송현교회는 부흥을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열방을 향하여, 미래를 향하여 더욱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리고 헌신으로 100주년을 향해 달려가는 예수 따름이 공동체 송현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